지난 삼월 개막한 K리그가 십오 라운드를 넘긴 가운데 다양한 이슈몰이와 볼거리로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K리그는 남자팀 기준 일, 이 부는 프로, 삼, 사 부는 세미프로, 오에서 칠 부는 아마추어로 분류됩니다. 이 중 일 부 리그인 K리그원의 열두 개 구단이 참가하고 있는데요. 오는 시월까지 각 팀은 정규리그 삼십삼 라운드 총 백구십팔 경기를 치를 예정입니다. 각 구단마다 다양한 개성을 지닌 만큼 빅데이터 뉴스는 최근 일 년 동안의 구단별 정보량을 살펴봤습니다. 삼 위는 수원에프씨로 연간 게시물 수는 십팔만 오천여 건에 달했는데요. 이천삼 년 창단된 수원에프씨는 내셔널리그부터 K리그원까지 경험한 K리그 유일 구단이기도 합니다. 또한 국내 프로축구 유일 남녀팀을 통합 운영하고 있습니다. 팀 부주장인 이승우 선수가 리그 득점왕 경쟁에 가세한 점도 눈길을 끕니다. 이 위는 전북 현대모터스로 관련 포스팅 수는 이십이만 삼천여 건으로 집계됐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창단한 전북현대는 K리그원 최다 우승, 에이에프씨 챔피언스리그 이 회 우승을 달성한 바 있습니다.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이 구단주로 서포터즈 매드그린 보이즈의 명성 또한 자자한데요. 다만 근래 실적이 부진했던 만큼 김두현 신임 감독의 책임감이 막중할 것으로 보이네요. 일 위는 언급 게시물수 이십이만 팔천여 건을 기록한 에프씨 서울이 차지했습니다. 구단주는 허태수 지에스그룹 회장이며 김기동 감독이 지휘봉을 잡고 있습니다. 구단은 국내 프로스포츠 단일 경기 최다 관중, 단일 시즌 역대 최다 승점 기록도 갖고 있습니다. 프리미어리그를 풍미했던 주장 기성용과 이번 시즌 영입된 맨유 출신 제시 린가드 등 스타 선수들도 소속돼 있죠. 이 밖에도 울산 HD, 인천유나이티드, 포항스틸러스, 강원 FC, 광주FC 등 여러 구단이 순위를 이었습니다. 현재 리그 순위와 별개로 온라인 관심도는 다른 결과를 보인 것이 흥미롭습니다. 이천십삼 년 도입된 승강제를 비롯해 라이벌 더비, 스타 선수 영입 등으로 K리그에 대한 관심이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구단별 실력 있는 감독들의 전략 싸움, 재능 넘치는 선수들의 활약도 눈길을 끄는데요. 이러한 분위기에서 K리그도 더 발전하지 않을까요? 여러분의 최애 구단은 어디인가요?